샬롬, 성도 여러분, 지난밤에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TKPC 새벽 묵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팔월 팔일 금요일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광고 드린 대로 내일은 새벽 예배 후에 교회 건물 주변 외곽을 대청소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일단 와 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니까요. 나는 가봤자 아무 도움도 안 될 거야 하고 생각하지 마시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두 꼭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내일 새벽에 모두 꼭 뵙기를 바라면서 이제 오늘 통독 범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통독하실 범위는 이사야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말씀인데요. 어, 이 이사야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이사야서에서 역사적 내러티브가 나오는 매우 독특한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는 히스기야 왕과 앗수르 제국, 바벨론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구원과 인간의 교만, 그리고 미래에 대한 경고가 드러나는 장면인데요. 그 가운데 삼십육 장은 앗수르의 위협과 유다의 위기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다왕 히스기야는 앗수르 제국의 강력한 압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앗수르는 이미 여러 나라를 정복했고 유다의 많은 성읍들도 함락당한 상황이었죠. 뿐만 아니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보낸 사신 랍사게가 예루살렘에 와서 유다 백성들에게 조롱 섞인 경고를 하는데, 이러한 내용이 바로 이사야 삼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십칠 장은 그에 따른 히스기야의 반응을 그리고 있는데요. 히스기야는 앗수르의 조롱과 위협 가운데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도움을 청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데요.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앗수르 왕이 예루살렘에 이르지 못할 것이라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를 쳐서 십팔만 오천 명이나 죽게 되었고, 산헤립은 돌아가서 결국 자기 아들들에게 살해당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삼십팔 장은 구후 죽을 병에 걸린 히스기야에 대한 기록을 담고 있는데요. 히스기야는 이번에도 통곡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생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 삼십구 장은 히스기야의 교만과 바벨론의 방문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병에서 회복된 히스기야를 축하하기 위해 바벨론 사신이 방문합니다. 그러나 이때 히스기야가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그는 자신이 가진 모든 보물과 국고 그리고 군사시설을 자랑스럽게 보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모두 오늘 통독할 범위에 해당하는 내용 함께 살펴보았고요. 이제 오늘 묵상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고자 하는 말씀은 이사야 삼십칠 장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 함을 듣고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그 왕을 만나니 립나를 치고 있더라. 그때 앗수르 왕이 구스 왕 디르하가의 일에 대하여 들은즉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고 사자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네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네가 들었으니 네가 구원을 받겠느냐. 나의 조상들이 멸하신 열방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및 들라살에 있는 에덴 자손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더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 왕과 이와 왕이 어디 있느냐 하라 하였더라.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앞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앗수르의 랍사게가 예루살렘을 위협한 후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전심으로 기도하는 장면을 그리고 있는데요. 어, 시간 관계상 제가 팔 절부터 읽어드렸지만 일 절을 보시면 히스기야는 랍사게의 조롱과 위협 앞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라고 말씀합니다. 네, 그는 즉시 곧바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에게 사람을 보내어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하였는데요. 이에 대해 이사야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치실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앗수르 왕 산헤립은 또 다른 편지를 보내어 유다를 압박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인데요. 네가 믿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말에 속지 말라. 너네 내가 누군지 알지? 우리가 어떤 나라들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알고 있지? 하며 더 무섭게 협박하였습니다. 즉, 분명 일 절에서 히스기야는 전심으로 기도했지만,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상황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무섭고 두려운 상황이 되었는데요. 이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시면 그는 산헤립의 그 협박 편지를 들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펼쳐놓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히스기야는 문제를 혼자 붙잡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문제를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 그 문제를 하나님께 펼쳐놓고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두려운 문제, 나를 불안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붙잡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 문제를 하나님께 펼쳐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그래도 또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히스기야를 보십시오. 그는 일 절에서 이미 기도했었습니다. 대충 기도한 것도 아니고요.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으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만큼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무섭고 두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뭐야, 기도해봤자 아무 소용없네. 아니, 오히려 기도했는데 더 힘들어졌잖아 하고 기도를 쉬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낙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더 두렵고 힘든 상황이 되었지만 그는 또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히스기야를 통해 이 기도를 배워야 하겠습니다. 이 기도가 무슨 기도입니까? 바로 그래도 기도입니다. 즉, 내가 충분히 전심으로 기도한 것 같지만, 이 정도만으로 충분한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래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도 또 기도해야 합니다. 언제까지요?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뭐라고 기도해야 합니까? 히스기야의 기도를 보시면 그는 천지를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바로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보시면 정말 대단합니다. 그는 현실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시면 그는 산헤립이 강력한 왕이며 많은 나라들을 정복했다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는 산헤립이 무너뜨린 신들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이라고 고백합니다. 그에 반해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참된 주권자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열방 가운데 높아지기를 간구하였습니다. 이십 절을 보십시오. 땅의 모든 나라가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는 우리를 랍사게처럼 협박하고 조롱하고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합니다. 기도해도 소용없어. 네가 기도해봤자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현실을 봐. 절망뿐이잖아. 오히려 더 안 좋아졌잖아. 하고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때 우리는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쉬는 것이 아니라 편지를 펴는 히스기야처럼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펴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나름대로 열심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전혀 해결되지 않았다면 우리는 그래도, 그래도 기도해야 합니다. 히스기야처럼 말입니다. 그럴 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결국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시고 또 우리의 기도에 더 놀랍게 역사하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현실 앞에 무릎 꿇지 말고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읍시다. 산헤립의 위협도 세상의 조롱도 하나님의 손을 막을 수 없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 이름을 온 세상에 드러내실 것입니다. 이 말씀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문제를 펼쳐놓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그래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앗수르의 협박과 조롱 가운데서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던 히스기야처럼 우리도 두려움과 암울한 현실 앞에 무너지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조롱과 마귀의 위협 앞에서도 우리의 영혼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그래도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마침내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놀랍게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어서 계속해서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그동안 열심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기도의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 하더라도 오늘 말씀처럼 그래도 그래도 또 기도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